여러분 챔피언스리그 경기 잘 보셨나요? 정말 이번에 8강 진출한 이 네 팀이 정말 좋은 경기력 그리고 예상 밖의 경기력을 보여주면서 8강전에 진출을 하게 되었는데 이번 영상에서는 이 8강에 진출한 네 팀에 대한 이야기를 좀 다뤄보려고 해요. 정말 이번에 예상 밖의 결과들, 특히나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경기는 정말 예상 밖의 결과가 나와서 저도 좀 놀랐던 그러한 경기였는데, 이러한 네 팀에 대한 이야기를 좀 최근에 있었던 가장 빨리 열렸던 6일 경기부터 순차적으로 좀 진행을 해보려고 해요. 자, 먼저 토트넘 대 도르트문트 경기는 토트넘이 1차전에서 3대 0으로 대승을 거뒀었고 2차전 원정 경기에서도 1대 0 승리를 거뒀습니다. 특히나 이 원정 경기에서 도르트문트가 그래도 홈이고 하니까 어느 정도 선전을 할 줄 알았습니다. 프로토 영상에서도 제가 홈에서 강한 도르트문트에 대한 언급을 했었잖아요. 그러면서 도르트문트가 그래도 좀 선전을 하고 떨어지지 않을까 싶었었는데 이런 경기 결과가 나오고 말았습니다. 근데 이러한 경기 결과가 나오게 된 것은 포체티노의 이러한 판단 하나하나가 결정적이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포체티노가 1차전에서 좀 밀린다 싶으니까 에릭센과 베르통언의 위치를 조정하고 전술을 변화시킵니다. 그러면서 곧바로 후반전에 이른 득점을 하고 이것이 곧바로 도르트문트를 좀 조급하게 만들어서 공격을 좀 성급하게 해나가게 만들었었고 그거를 효율적으로 차단을 했다. 덕분에 이제 1차전을 좀 쉽게 풀어나갈 수 있었고 거기에 보너스로 요렌테가 투입되자마자 득점에 성공하면서 3대0 대승을 이끌어낼 수 있었다는 거. 이게 2차전을 좀 쉽게 할 수 있는 계기도 됐긴 했었어요. 근데 2차전에서 전반전에 도르트문트의 공격이 꽤 거셌습니다. 확실히 1차전 전반전에 비해서도 날카로움이 더 높았던 경기 내용이었었는데 이러한 내용에도 불구하고 이제 로즈 선수를 선발에서 제외하고 3백에 베르통언 선수를 적절하게 배치를 했던 것이 어느 정도 효과를 봤었다. 거기다가 요리스 선수의 선방 능력까지 더해지면서 2차전을 잘 풀어나갈 수 있었다는 거. 거기다가 이제 손흥민 선수를 전반전 중간에 불러내서 위치를 좀 조정하는 역할을 시켰나봐요. 그러면서 이선 수비를 어느 정도 하면서도 역습을 할 때에는 쭉 치고 나가는 그러한 변화를 보이면서 이제 도르트문트와의 2차전 경기도 승리를 거둘 수 있었던 밑반트를 확실하게 만들어 놨었죠. 물론 포체티노의 이런 역할도 중요했었지만은 도르트문트가 너무 못했습니다. 진짜 너무 못했는데 전반전에는 그래도 어느 정도 밀어붙여요. 전반전에는 밀어붙이는데 후반전만 되면은 왜 이렇게 힘이 붙이는지, 이러한 모습이 1차전에 복사해서 2차전 경기력에 갖다 붙이는 그런 모습이에요. 컨트롤 C, 컨트롤 V 이렇게 누르는 것처럼 정말 한결같은 1, 2차전 도르트문트 자멸 공식 덕분에 토트넘이 좀 쉽게 가지 않았나 생각이 좀 듭니다. 전반전은 공격이 괜찮았던 도르트문트였잖아요. 근데 득점을 못했었고 그러다가 이제 후반전에 이른 실점을 허용하게 되니까 급해져요. 급해져가지고 어떻게 해서든 좀 실점한 이후 직후에는 어느 정도 공격을 하다가 슬슬 무기력해지기 시작합니다. 그러다가 이제 시간 보내다가 결국 경기 포기하고 끝나게 되죠. 그러면서 game over. 솔직히 이러한 시나리오가 1, 2차전에 그대로 이어졌었고 1, 2차전의 그 차이점은 로이스 선수가 있었냐 없었냐, 그리고 스코어가 3대 0이다 1대 0이다 그 차이지, 이 시나리오가 그대로 이어졌던 도르트문트의 경기력 덕분에 토트넘이 생각보다 좀 싱겁게 1, 2차전 결과물을 손쉽게 얻어내고 8강에 진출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토트넘의 8강 진출도 진출이지만 손흥민 선수의 챔피언스리그 득점이 나왔다는 거, 어쨌든 뭐 챔피언스리그까지 득점을 하면서 다음 8강에서도 좀 기대해 볼 수 있다는 거. 최근에 득점이 좀 잘 안 터지고 있지만 저는 분명히 이번 8강전에서도 득점이 나올 거라고 믿고 싶습니다. 다음으로 아약스 대 레알 마드리드 경기. 이 경기에서 아약스가 홈에서 2대1로 안타깝게 졌지만 원정 경기에서 4대1 대승을 거뒀었죠. 그러면서 합계 5대3 아약스가 8강으로 진출을 하게 됩니다. 제가 지난번 16강 영상, 이 영상에서는 레알 마드리드의 8강을 예상했었어요. 근데 왜 그랬냐? 이때 당시에는 분위기가 정말 좋았습니다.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까지 잡으면서 리그 5연승을 달렸었고 벤제마와 모드리치의 폼이 정말 좋았습니다. 반면에 아약스는 휴식기 이후에 리그 4경기에서 1승 1무 2패로 주춤했기 때문에 이 분위기라면은 레알 마드리드가 분명히 올라갈 수 있을 것 같고, 왜냐면 원정 경기를 잡으면 홈에서 쉬울 거니까, 쉽기 때문에 레알 마드리드가 결국 8강에 올라갈 것이다 이렇게 예측을 했었는데, 아약스가 조별리그에서 바이에른 뮌헨 상대로 선전했던 것이 운이 아니라는 것을 2차전 경기를 통해서 증명을 해냈었고, 무엇보다도 라모스의 안일한 판단 덕분에 아약스가 어느 정도 좀 효과를 봤었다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물론 아약스의 경기력도 좋았었지만은 라모스가 경고 누적으로 2차전에 빠지게 되었었는데, 여기에서 이제 인터뷰 내용으로 축구에서는 때때로 이 같은 결정을 내려야 할 때가 있다. 즉 8강 1차전에 결장할 우려가 있다. 2차전에서 경고 누적을 받게 되면, 그러니까 차라리 빨리 경고 누적으로 2차전에 결정을 하고 8강전을 대비하겠다. 아약스는 이제 제 친구나 다름없다 이렇게 판단을 한 거예요. 이게 오히려 아약스를 자극한 골이 되고 말았어요. 그러니까 아약스 입장에서는 이게 무시하는 골밖에 보이지 않으니까, 그러니까 패배하더라도 우리 경기력 보여주고 패배하겠다. 이게 오히려 레알 마드리드 홈 경기에서 효과를 발휘했다는 거죠.
그리고 라모스 선수는 어쨌든 간에 레알 마드리드의 핵심 수비 자원인데 이러한 핵심 수비 자원이 2차전을 너무 쉽게 생각하고 판단해서 이러한 경기 결과를 이끌어내는 복선 역할을 한 것이 좀 저는 아니라고 생각이 들어요. 진짜 이 선수가 어쨌든 레알 마드리드 주장이자 스페인 대표팀 선수인데 이러한 선수가 해서는 안 될 행동, 인터뷰를 했으니까 아약스의 기를 오히려 더 끌어올리는 계기를 만들어줬었고 레알 마드리드가 그렇지 않아도 분위기가 안 좋은데 이러한 경기 결과를 만들어내는데 어느 정도 역할을 했다는 것 자체가 좀 문제가 있다고 봐요. 이러한 라모스 선수의 안일한 판단으로 패배의 원인이 있었긴 했지만 무엇보다도 바르셀로나와의 엘클라시코 연전 2연패를 당한 것도 좀 아약스 경기에도 영향을 미쳤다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에서 라리가와 국왕컵의 트로피가 걸린 2연전 경기가 있었는데 여기 4강 2차전에서 3대0으로 크게 패하면서 국왕컵 트로피가 날아갔었고 거기다가 라리가 경기에서도 1대0으로 지면서 바르셀로나와의 승점차가 더 벌어지게 되죠. 그러면서 라리가 트로피도 멀어지게 되고 이러한 팀 성적, 분위기가 내려가고 4위까지 떨어지니까 레알 마드리드가 좀 아약스를 상대하는 데 있어서도 이게 좀 이어지게 되었다는 거죠. 거기다가 챔피언스리그 3연패에 대한 그 업적이 있으니까 그것에 대한 부담감, 거기다가 홈경기에서 최근에 지로나 경기에서도 패배할 정도로 홈경기에 대한 이점이 느껴지지가 않으니까 심지어 라모스 선수까지 결장을 했으니까 이러한 이점이 느껴질 수가 없는 거고 결과가 그대로 드러나게 되었다는 거. 야, 정말 바르셀로나 경기가 정말 중요했다는 것이 이 경기를 통해서도 좀 증명이 되는 것 같아요. 그 분위기가 그대로 이어지고 말았잖아요, 결과적으로. 자, 이렇게 레알 마드리드의 부진 속에서 아약스가 8강에 진출을 하게 되었었고 지금의 분위기, 지금의 경기력이라면은 8강전에 진출한 그 어떤 팀도 아약스를 피하고 싶을 것 같아요. 아약스가 그 정도로 정말 강하다는 것을 이 레알 마드리드 경기를 통해서 보여줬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 더불어서 아약스가 어디까지 올라갈까 좀 관심 있게 지켜보게 될 것 같습니다. 아약스가 정말 이번 대회에서 가장 강력한 다크호스가 될 것 같다는 예감이 좀 듭니다. 다음으로 이제 포르투 대 AS 로마 경기. 자, 포르투 대 AS 로마 경기는 이 한 선수의 향방에 따라서 경기 결과가 달라졌다고 생각이 듭니다. 마레가 선수가 챔피언스리그 조별리그에서 5골이나 넣었었고 이번 경기에서도 한 골 1도움을 기록하면서 포르투의 8강 진출을 이끌어냈습니다. 이 선수가 1차전에서는 허벅지 부상 때문에 결장을 하게 되었었고 이제 2차전 경기 전 리그 경기에 복귀를 하면서 경기 감각을 어느 정도 조율을 했습니다. 하지만 100%의 컨디션을 장담할 수 없는 상황이었어요, 솔직히. 하지만 이러한 우려는 이른 시간 첫 골을 어시스트하고 연장전을 이끄는 득점을 한 덕분에 팀 전체 공격력이 살아났었고 결국 결과도 좋게 얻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마레가의 존재감은 아마 8강전에 상대하는 다른 팀들에게 있어서는 꽤 위협적인 존재가 될 겁니다. 이 선수를 어떻게 견제해야 될지 좀 골치가 아플 거예요. 아마 이 마레가 선수 때문에. 뭐 다른 선수들 뭐 코로나나 헤레나나 소아레즈 등 공격진의 뒷받침도 포르투의 8강 진출을 이끌어냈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마레가 선수의 이 하드 캐리 2차전 경기에서의 활약상 덕분에 포르투가 8강전에 진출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었다. 이렇게 저는 판단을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마레가 선수는 정말 8강전에서도 키 플레이어 역할을 충분히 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제 마지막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대 파리 생제르맹. 야, 경기 결과 이거 딱 보는 순간 저는 진짜 너무 너무 감격에 겨워가지고 소리 지를 뻔했습니다. 진짜 소리 지를 뻔했는데 이 경기 결과를 보면서 저는 한 팀의 11-12 시즌이 딱 떠올랐어요. 바로 첼시. 첼시가 1차전에서 3대1로 지면서 보아스 감독이 경질되고 디마테오가 임시 감독으로 2차전을 준비하게 되었었는데 이 경기에서 이 4대1로 승리를 거두면서 8강 진출, 더불어서 챔피언스리그 우승까지 거머쥐게 되었었죠. 뭐 두 팀 모두 맨유나 첼시나 1차전에서의 그러한 어려운 환경을 극복해서 2차전에서 승리를 거두고 8강에 진출했다는 공통점이 있는데 차이점이 있다면 딱 그거예요. 솔샤르 감독은 1, 2차전을 다 치렀다는 거. 1차전에서 패배를 교훈 삼아서 2차전에서 분위기를 반전시켜서 승리를 거두고 8강에 진출했다는 거. 첼시는 보아스가 말아먹은 그 1차전을 2차전에서 디마테오가 살려서 8강에 진출했다는 거. 그 차이밖에 없는 것 같아요. 자, 1차전에서는 투헬 감독, 파리 생제르맹의 투헬 감독의 전술 승리가 돋보였습니다. 전반전에는 솔샤르 감독의 맨유를 좀 탐색하는 차원에서 좀 조심스럽게 했다가 후반전에 기회가 왔을 때 어퍼컷 두 방으로 2대0 승리를 차지하게 되었었죠. 거기다가 맨유의 에레라, 마샬 선수가 부상당하고 포그바 선수가 막판에 퇴장당했어요. 그리고 이 경기 이후에 맨유가 리그를 치르면서 마티치, 마타, 산체스 이러한 주요 선수들이 계속 부상으로 이탈을 하면서 2차전은 진짜 끝났다, 이 생각밖에 할 수 없게 돼요. 진짜. 특히나 2차전 선발 라인업 딱 보게 되면은 파리 생제르맹에 비해서 2선 자원의 그 레벨이라고 하면 좀 뭐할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그 차이가 무게감이 느껴질 수밖에 없는 선발 라인업이었었고, 거기다가 교체 자원도 처음 보는 선수가 많을 정도, 가너, 그린우드 처음 보잖아요. 그럴 정도로 교체 자원은 그냥 너무 차이 나죠. 너무 차이가 났어요, 진짜. 근데 이러한 2차전에서 최대의 변수가 발생합니다. 바로 날씨. 비가 정말 오지게 내렸습니다. 엄청 내렸었는데 이러한 상황에서 파리에서 실수가 계속 나오게 되고 이 실수를 루카쿠 선수가 다 결정적인 득점으로 연결시키면서 이 경기 알 수 없게 됩니다. 자, 이 알 수 없는 상황 속에서 포르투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8강 진출을 판가름하는 순간이 찾아오죠. 이제 VAR 페널티킥. 포르투는 유니폼을 잡아당기는 반칙으로 얻은 페널티킥 성공시켜서 3대1 승리. 그리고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핸드볼 반칙이 인정되면서 얻은 페널티킥을 성공시키면서 3대1 승리. 이렇게 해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8강에 진출을 하게 되죠. 예. 제가 승부 예측 혹은 8강 진출팀을 맨유로 예상을 했었고 그게 적중을 한 것 때문에 기분이 좋은 것도 있지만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프리미어리그 팀들이 다시금 이렇게 유럽 대항전에서 활개를 칠 수 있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저는 너무나도 기분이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프리미어리그 팬이다 보니까 좀 기분이 좋을 수밖에 없네요. 자, 이렇게 해서 19회 프로토 승부 예측은 도르트문트를 예측한 거 빼고는 포르투 아약스 다 맞췄었고 파리 생제르맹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경기는 제가 예측을 안 했었습니다. 이거는 그냥 편안하게 경기를 봤었다는 거. 자, 그리고 지난번 16강 영상에서 예측했던 8강 예상 진출팀은 맨유와 포르투는 맞췄다는 거. 이게 1차전 경기를 보기 전에 제가 예측한 거기 때문에 이 정도면은 저 어느 정도 선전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 1차전 경기를 보기 전에 예측한 거기 때문에 예, 이 정도면은 선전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레알 마드리드는 떨어질만 했었고 도르트문트도 떨어질만 했었고 무엇보다도 토트넘이 올라갔다는 거. 네, 정말 기분 좋은 16강 이번 주 경기를 보지 않았나 싶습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고 제 영상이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